성도 여러분, 이번 십일월 구일 목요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에 삼각지역 십일 번 출구에 우리 모든 대한민국에 있는 성도들이 깨어서 모여주시기를 촉구합니다. 그 이유는 국가인권정책기본계획이라고 하는 그 정책들이 국가의 여러 기관들이 이 원칙에 따라서 어떤 일들을 결정하고 인사권을 활용을 하는데, 문제는 이 법 안에, 이 정책 안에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지향하고 있는 여러 가지 성적 지향, 성정체성, 다양한 가족, 이른바 우리가 대항하고 싸우고 있는 악한 법들이 고스란히 개정되지 않고 삭제되지 않고 또 통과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있습니다. 정치권들이 알지 못해서 이런 일들을 무심코 시행하려고 합니다. 그들을 깨워내야 합니다. 나 하나쯤 간다고 세상이 바뀌겠는가? 혹은 나 하나 빠진다고 될 일이 안 되겠냐? 이런 아니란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온 성도들 꼭 모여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합니다. 그때 뵙겠습니다.
엔에이피는 법무부에서 오 년마다 발표하는 국가인권정책 기본계획입니다. 최근 발표될 엔에이피 초안에 보니까 성정체성, 성평등, 성적 지향 등이 포함되어 있는데, 즉 동성애, 양성애, 트랜스젠더 차별 금지하고 또 하나님이 창조하신 남성, 여성 외에도 수십 가지의 성을 인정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낙태 수술 없이도 태아의 생명을 죽일 수 있도록 약물 낙태를 적극 지원하겠다고 합니다. 현재 약물 낙태는 불법입니다. 엔에이피 초안에 있는 이런 수많은 독소 조항들이 전면 개편될 수 있도록 한국교회 성도님들 이번 십일월 구일 목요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 다 모여서 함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외치고 주변에 알려야 됩니다. 꼭 모여주셔서 함께 거룩한 대한민국을 세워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전국의 성도 여러분, 십일월 구일 엔에이피 반대 집회에 적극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가인권정책 기본계획이라는 것은 유엔에 우리나라의 인권 상황을 보고하려는 그런 절차인데, 실제로 국제기구인 유엔과 이유 이런 사람들이 차별금지법을 지지하는 자들로 장악된 지 오래됐습니다. 그래서 국가인권정책계획을 수행하는 것은 실제로는 각국의 세계적인 차별금지법 제정운동 세력이 각국의 차별금지법을 구현하기 위해서 진행되는 도구로 이용된 지 오래됐습니다. 사실은 이것은 법적인 근거가 없습니다. 국가 유엔의 인권위원회가 레터 보낸 것이 기계가 돼서 대통령 훈령으로 한 것이기 때문에 대통령 훈령 없애면 되는 것입니다. 내용 자체가 전부 차별금지법을 구현하는 내용으로 되어 있고, 차별금지법의 가장 독소조항인 동성애와 성전환 등에 대한 우리의 양심과 신앙의 표현을 그대로 표현하는 것을 전부 혐오 표현이라고 해서 금지하는 동성애 독재적인 내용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역대 정부 이 유엔을 상대하는 법무부에서 보수진보 정권을 가리지 않고 추진했던 사안입니다. 이번 정권에서는 이 부분 반드시 폐기돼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 법무부가 유엔 등 국제인권 세력, 차별금지법을 지지하는 국제세력과 차별금지법을 반대하는 국민들 사이에서 어느 편에 서야 하는지 분명히 알려줘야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십일월 구일 반대 집회에 많은 성도님들과 그리고 국민들이 나와서 국민들이 이 차별금지법을 단호하게 반대하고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알려주셔야 하고, 특히 성도님들, 해외 많은 교회들이 뚫렸습니다. 한국교회는 차별금지법을 막아내는 최초의 국가나라 되어야 하는데, 이를 위하여 기도하시고 이것을 구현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 엔에이피 차별금지법 구현하는 엔에이피 반대 집회에 적극 참여해 주시고 함께 기도해 주셔서 대한민국은 차별금지법이 제정되지 않는 유일한 나라가 되도록 승리한 다음에 해외의 나라들을 돕는 거룩한 나라의 사명 다 할 수 있도록 이 대회에 꼭 참여해 주시기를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호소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